와, 내가 같이 게임한다. 아이, 어서오세요. 아, 근데 저 오늘 잘 붙는데?
야, 야근이다.
이거 이렇게 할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두 개 하나 하나. 유튜버다 하이요.
시작.
서시아님의 간절한 외침에 응답했다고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진짜 잘 붙네. 어, 뼈님의 만행을 저지해달라고?
완료.
만행? 만행이라고 표현을 해야 돼요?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시작.
잘 붙는 거 이게 이제 끝이라고? 아니, 뭐 끝일 수도 있지. 끝이면 어때? 혹시 모르잖아. 만행이라고. 아, 만행까지. <laughs> 아니, 잘 붙는 거
완료.
뭔 일 있어요?
가지고 만행이라고 하면, 아우, 아유, 잘 붙네.
예, 알았다고요. 시키면 해야죠. 예, 대장님.
수고.
시작.
벌써 저 일반 미션 깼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과속사 삼 탄을 못 본 게 아쉽다고요? 아, 그래도 과속사가 너무 죽으면 재미없잖아. 그럼 방송 끄셨을라나? 껐을걸요?
완료.
야, 야근이다.
탱크 미션도 끝.
예. 그렇게 하. 안 좋은
시작.
탱크랑 일반 끝.
네.
탱일 끝. 어, 일반이랑 탱크 끝. 중앙에 허크까지 완성됐으면 좀 더 좋았겠지만 뭐 안 나도 상관없어요.
완료.
아, 진짜 잘 붙는다. 오늘, 아, 오늘 날이네. 어, 오, 오늘 날인 듯. 암흑기사 자리도 봐요. 한 마리씩 붙었어.
시작.
후방. 에이, 깜짝이야. 후방 대기 중.
와, 라인, 라인 속도 봐.
안 좋은 일인가요?
완료.
마음에 든다.
사방시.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시죠?
암흑 사방으로 있네.
갑니다.
와, 이거는 이쪽 합치자. 오늘 왜 저럼? <laughs> 모름. 오늘, 오늘 왜 이럼? 오늘 진짜 잘 되는데. 이제 암흑기사 딜 떨어지거든요. 육 단계 이후로.
계속하세요.
아, 개미 안 돌렸네. 개미 돌릴게요.
마음대로 하세요. 예.
개미를 안 돌리고 있었네. 잘 붙어서.
네네.
어, 잘 붙어서 라인이 빨리 밀려가지고 필요성을 못 느꼈어요.
무슨 일이죠?
개미일. 뭐 늦게 돌리긴 했는데 괜찮아요. 한 분 가시고. 오암기, 어, 오암기 나왔고. 라인도 지금 초반에는 잘 밀리네요.
네네. 아이씨고.
와, 허크, 중앙 허크까지 완벽한데.
시키면 해야죠.
와, 중앙 이 허크. 와, 왜 이렇게 잘 붙음?
시작.
아, 진짜 잘 붙는다. 허크 두 마리에 중재자 두 마리에요. 전설 두 개예요. 라인 잘 밀고.
드디어 일. 뭔 일 있어요?
불곰? 불곰 나와도 괜찮은데?
알았다고요? 예, 예. 안 좋은 일인가요?
<laughs> 오늘 날 잡고 사기라고요?
시작.
오늘, 아, 그러게. 완전 안 되진 않아. 아무튼 불곰임? 아, 아니요. 아, 불곰 말고 오늘, 오늘 잘 나오는데 불곰을 뭐가 이겠어요, 제가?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음, 후방 지원 대기 중.
시작. 오중재자? 아까 일찍 죽어서 한 판 했는데 뭐 잘 나오셨나? 못 나오셨나? 오불곰 가자고. 아, 싫어요.
네.
괴곰 우괴 나왔다고?
지성이든 뭔 일 있어요?
저런. 오늘 날 아니신가 보네.
네.
오불곰 무시하냐고요?
완료. 갑니다.
아, 오불곰 너무 고통스럽잖아.
아, 예.
와, 이것 봐. 붙는 것 봐. 소름 돋네. 다이소긴 한데 쭉쭉 붙네. 와, 뭔 날이야? 다 붙어버렸다.
완료.
바로 테란업하면 되는데요?
뭔 일 있어요?
일단 먼저 뽑았어요. 다른 분들보다 일찍 뽑긴 했는데 불곰 나오셨네, 이쪽에.
뭐 있어요?
어쨌든 테란이긴 하네. 네, 테란이긴 하네요. 똑같은 테란.
완료.
해방선 두 마리네.
시작.
왠지 괴멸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쿠쿠나? 저분 왠지 쿠쿠나 괴멸 나올 것 같은.
완료.
그나마 쿠쿠네? 아니 쿠쿠 정도야 뭐 좋지.
시작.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작.
불곰에 일단 불곰 한 마리 뽑으셨네 다들.
완료.
저 해방선도 있어서 라인딜 빡빡하게 넣을 수 있거든요. 삼십업 바로 만들게요.
시작.
성기꾼. 그렇, 그렇지. 오늘은 오늘은 조금 인정. 아 근데 오늘처럼 잘 붙는 날 많이 없었어요.
무슨 일이죠?
완료.
진짜 가끔 가다가 한 번쯤 나올까 말까 한 판인데 이런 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시작.
아무튼 주작임. <laughs> 아무튼 주작임. 아이 뭐, 아, 모름. 아 일단 첫 번째 신은 그럴 수 있어요. 첫 번째 신은 그럴 수 있는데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신 봐야지.
뭔 일 있어요?
완료.
갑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
시작.
뭔 일 있어요?
다이소, 불곰, 육전설 보시고 다이소, 다이소, 다이소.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예. 가자. 계속.
시작.
아, 뭐 그냥 뭐 만들 수, 만들면 되겠는데? 배째 본다고? 굳이? 아 근데 째볼만 해요.
완료.
이번 것까지만 째볼만함.
라자. 뭔 일 있어요?
시작.
배째서 손뼈님 혼자 남겨둔 거 어떻냐고요? 어, 저는 남아가지고 일 등 보고 갑니다.
뭔 일?
화방 합치면 모르잖아. 칠전설.
뭔 일 있어요?
저런.
완료.
시키면 해야죠. 갑니다.
알겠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시작.
네네.
발키리, 저글링, 육전설 후 괴멸? 와, 그거 너무 슬픈데. 여기 쿠쿠 나오셨네? 쿠쿠 축하.
완료.
가시지옥 축하.
아이, 깜짝이야.
괴멸충 저런. 괴멸충은 어 저런이죠.
시작.
지상이든 공중.
무슨 일이죠?
<laughs> 손뼈 왕따 당함.
후방 지원 대기 중.
손뼈 왕따설.
완료.
예, 예, 예. 네. 무슨 일이죠?
시작.
사기를 적당히 치셔야 같이 놀아드리고 하는 거죠. 님 말고 다른 사람이랑 하는 거죠. <laughs>
완료.
네, 알았다고요. 그렇게 하죠. 예, 알았다고요. 뭐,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시작.
랜타디 전문이심. 아, 할 게임이 없음. 어, 다, 다.
완료.
대장님.
아, 근데 저 속보 롤토체스 플레이 투감, 플레이 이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시작.
사스가 뼈기군. <laughs>
완료.
예, 알았다고요.
아, 근데 카지노가 그거 브이피엔 쓰면 된다고 하던데
갑니다.
시작.
그게 팩트인지 모르겠어요. 그거 좀 더 알아보고 만약에 된다면 지금 오십 퍼센트 하길래 사도 의향은 있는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 괴물충 나왔네요. 나는 전설이다. 아, 불곰 나오셨네.
완료.
일단 뭐 나오셨네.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이상무.
계속하세요.
시작.
그렇게 하죠.
아, 이번 판은 좀 안 붙네요. 불곰의 악령 왠지 이 등이 잘 따라오시더라. 악령 하나 더 붙으시고.
네.
완료.
아이씨고. 예, 예. 아, 예.
시작.
후방 지원 대기 중.
이괴멸이네? 아, 이거는 이건 좀 이괴멸이면 일 괴멸이면 솔직히 up 안 하려 했는데 이 괴멸이면 up 해줄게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거는 up 해줄게요.
완료. 광물이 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러다가 울트라 나온다? 아, 그러면 만족. 그러다가 발키리 자리에 불멸자?
시작.
아니 울트라? 울트라 나오면 되는데 불멸자 같은 건 나오면 안 되고 혼종이랑 합쳐지면 상관없고 나올 거면 합쳐지는 전설이 낫죠. 또, 또, 또 마이크에 저기서 우모 나왔으면 좋겠다고? 아니, 울트라 나올 거예요.
완료. 광물이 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절대 우모에. 아, 옆 동네는 우모 나왔네.
시작.
마이크의 공동 발동? 아니에요. 그냥 제 바람을 말한 거지. 아유, 밑에 집에 우모 걸렸네. 저런.
완료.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알겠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시작.
시키면 해야죠.
이거 괴멸충은 이십억까지 해야 되나? 그래, 해야 되나?
완료.
에이, 깜짝이야.
굳이? 그쵸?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이씨고, 가자.
히드라. 이 코크네.
시작.
에이, 에이.
이 코크면 잘 따라오시겠다.
무슨 일이죠?
이미 차이 너무 나서? 아, 근데 사 라운드밖에 차이 안 나요.
완료.
시키면 해야죠. 갑니다.
아, 아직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
예.
시작.
후방 지원 대기 중.
저거 계속 만들 거기 때문에 여섯 시 컷 하거든요. 저분이 계속 세 시 컷 하면 몰라. 다음 영웅은 좀 합쳐지면 좋겠는데?
완료.
네네. 알겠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시작.
솔직히 이 코크 말고는 따라오실 분이 이분? 어, 이분? 바로 옆 동네. 바로 옆 동네면 따라올 수 있겠다. 이, 삼 등이 따라올 수는 있겠네요.
조졌다고?
완료.
아직, 아직 모르지.
뭔 일 있어요? 가자.
좀 더 보시지?
예.
와, 이거, 이거 되네. 이 쿠크네. 됐다. 이거 정리할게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괴멸 이십오까지 업해주고 쿠크 삼십오나 사십 해주고. 유모 소리 죽이는데? 아, 유모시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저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가스도 안 떠. 안 뜰 수 있지. 그래도 클리어 나시죠? 손뼈님이 우리운 다 뽑아갔다는 게 정설이라고? 아닌데. 아, 근데 진짜 잘 된다. 오늘. 근데 오늘 뭔 일로 잘 되네요.
완료.
무슨 일이죠?
이거 그냥 테란 업만 할게요. 테란업.
시작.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시작.
뭔 일 있어요?
더블유 눌러야 되는데 E 눌렀다. <laughs> 아, 저 진짜 저도 가끔 저럴 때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누르고 합쳤는데 이게 안 합쳐지는 거임. 알고 보니까 파는 거였고. 아, 그때 가끔 뇌절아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 등이 육인데 삼 라운드 차이 나죠? 아, 울트라 예약이었는데. 아, 그래요? 그런 거였어요?
완료.
베스핀 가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개밀?
시작.
개밀 뭐 같이 돌려버리고 딜은 이십이만 딜.
에이, 깜짝이야.
완료.
아이씨고.
가시지옥이다. 대박. 이거 저거 팔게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가시컨은 크게 안 해줄게요. 크게 안 하고 이 위쪽만 위쪽만 올 때, 그냥 위쪽만 올 때 좀 잡아줄게요. 이쪽에 그냥 이거 이 라인.
완료.
예, 예.
쿠쿠 삼 쿠쿠. 아, 뭔 일이래.
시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삼 쿠쿠에 가시까지 나왔네. 제 일 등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도 못 따라옴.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작.
테란 진짜 라인 너무 구데기인 듯. 걔는 하이브리드여서 그런 거고, 진짜 좋게 말하면 만능인데 안 좋게 말하면
완료.
업그레이드.
어중간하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작.
아, 셋이 내야 되는데 셋이가 안 내지네.
완료.
유사 셋이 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쿠쿠 오십하고 저거 오십하고 만약에 가스 남는다 하면 저거.
시작.
무슨 일이죠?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작.
저 잡으러 오신 분이 바닥에서 계시네요. 에, 저 일 등. 아유, 가셨네.
완료.
아이고, 가셔버렸다. 근데 이, 이우모여서 그럴 수 있어. 어, 이우모여서 그럴 수 있어요.
시작.
이우모여서 그럴 수 있다.
완료.
뭔 일 있어요?
오늘은 손사기 못 당해낼 듯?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오늘 좀 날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좀 날인 것 같다.
시작.
인정. 아니, 저분은 왜, 왜 가셨대? 개미삼을 잘못 돌리셨나? 죽으신 게 사십이 라운드인데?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너무 좋고.
시작.
이거 뭐 아, 대충대충 컨해줘요. 이것도 그냥 대충대충 위에 눌러줘요. 삼십 분 컷 나오겠네.
완료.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
오십, 오십인데 저그를 더 올려줄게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이거 팔아.
시작.
오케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딜은 삼십오만이네요. 딜은 쪽 딸리네. 아, 삼십 분 컷이 됐다.
완료.
삼십에 오십칠. 아, 일 등. 분수, 분수조 하시네. 아, 그럴 것 같더라.
시작.
어, 저 잡는다는 분, 어, 꼴등이시네요? 죽었, 죽었습니까? 아이, 수고요. 일 등.